엄마, 엄마, 장우 대단하지. 일찍 일어난다고 했는데 장우 일찍 일어났지?
어, 일찍 일어났네?
근데 왜 삼촌이랑 아빠 일찍 안 일어나?
아니야, 삼촌도 다 일어났어.
벌써? 아빠는 아직도 안 일어나.
아빠는 아직 안 일어났지.
왜?
아따 데이지! 데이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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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지금 호핑 하나 아침이 밝았습니다. 야, 오케이 할까?
아빠 모자 젖어도 돼?
아,
아빠 왜 이거 챙겼어요?
아빠 마시려고.
장우?
응, 아빠 거, 아빠 거.
오늘 아침에 저희가 다섯 시에 일어나서, 아, 제가 다섯 시에 일어나서 이것저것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김밥도 싸고, 그래서 조금 오래 걸린 것도 있기는 해요. 좀 빨리 하려고 하긴 했는데 지금 출발 시간이 일곱 시 십삼 분이거든요. 그래서 여덟 시 아마 반까지 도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배 더 크다. That one?
Hmm, this one.
아고?
Dili
아니야, 라해.
Hmm, pra.
아, that one.
아, 맞네. 저기 daddy라고 써있네.
아, 우리 데디예요?
아, 데비, 데비.
데비?
데비 보인가?
데비. 도착했습니다. 아, 데비라고 얘기하니까 데비원 일로 오세요 이렇게 얘기하네. 데비?
T P one sir, asa?
아, 저거 저 오렌지.
Ah, T P, ah, yeah.
어.
Sir, P eighty, eighty pesos, sir.
Tanan?
eighty pesos.
Tanan? 아, 오케이, 오케이. 저거 배 오면 저 오렌지 라인 있는 거 타시면 돼요.
그래도 어, 바다 물 색깔이 다른데요.
아, 해 뜨면은 더, 어. 아니야, 우리 요 오렌지 우리 거. 아빠 차 세우고 올게. 오렌지 저거 타고 있어, 삼촌이랑.
네, 먼저 해야는.
어, 세아도 같이 타. 지금 코르도바에 있는 항구에 도착을 했고, 보통 호핑은 여기서 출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저희는 그래서 저희는 예전부터 한 업체만 이용을 해가지고 오늘 또 호핑을 나가게 됐습니다. 이 구독자님들 덕분에 라쉬반이라는 회사랑 인연이 돼서 <laughs> 이렇게 휴가도 같이 보내게 될 거라고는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어쨌든 특별하고 또 소중한 인연이라 오늘 즐겁게 놀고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first island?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돈 다 냈고 우리 첫 번째로 갈 곳 이제 원래 세 군데 정도 정하거든요.
네.
근데 저희가 정하고 뭐 이러지 아직 안 와가지고 어디로 먼저 가냐고 이제 이것저것 물어봤는데 스노클링 하는 데를 먼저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네. 아,
그래서 이제 스노클링 하는 곳으로 이제 가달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장비는 받았어요?
아, 장비도 있어요. 돈 다 냈고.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나
Yes. Asa ang kuan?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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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Ah, din.
아, 아.
또 왔구만. 영상 찍기에는 안 좋지만 실제 놀기에는 가장 좋은 날씨.
맞아요.
심지어 약간 후덥지근해서
딱, 딱 들어가서 놀기에 좋은 날씨. 그래서 지금 오자마자 바로 스노클링 하는 곳으로 가서 좀 놀다가 밥 먹고, 그리고 또 다른 데 놀다가 또 뭐 먹고 이래야 될 것 같아요.
좋은 날씨. 네. 아, 저희가 세부 살면서 이렇게 단독 호핑을 세 번 나가보잖아요. 나올 때마다 기분이 좋은 것 같아. 아싸, 리또. 어, 리또 없네. 아고 이렇게 해서, 아, 어, 리또가 없네. 마이클도 없고, 제이, 어, 리또.
에이.
아, 아싸, 키난. 아, 키난 데려올걸.
에이, 에이.
생각을 못했다.
그러게. 장우야? 어,
뭐 차가운데?
안 돼.
그래도 수영장보다 괜찮지 않아요? 네.
좋은데.
이제 자원 들어가도 돼?
장우, 아빠 들어갈게.
휴대폰 뺐죠?
장우 저기 삼촌한테 점프해 그러면.
어.
아니, 우리 세부 워크샵이네. 뭐 성, 성게나 이런 거 드실래요?
아빠 저부터.
아니요, 여기 팔러 왔어요. 세야 일로 와. 얼만데 여보?
four fifty래. Four fifty.
아, 뭐 비싼데?
항유, 항유 pwede 항유?
Ah, four hundred lang ma'am, four hundred lang. Oh, four hundred lang ma'am.
마할인데?
All man, all. Daghan man.
빌리다간.
Nagara sir oy. forty pieces, boss. Saan ba? forty pieces.
forty?
Yeah.
forty?
Yeah. forty pieces I give you.
Uh, forty pieces, sir. forty, forty kabuok.
Epa.
그러니까 sila na forty kabuok?
Yeah.
I, I give you fifty each.
fifty pesos each?
Uh, dada loto sir.
아유, 모르겠다. 그 뿔소라 같은 거 샀거든요. 이따 맛 한번 보세요.
Sunggi ba, sunggi?
성게 빌리가난 sila.
Ah, sunggi, sunggi.
For, for me, for me, sunggi, sashimi, sashimi.
Oh.
이거 이거 바
Sige. Oh.
Cooking, cooking.
사시미?
Sashimi.
아니, 이거 kinilaw 먹잖아.
Kinilaw.
아.
They have a vinegar with, with, with spicy.
이거 bawal 아니야, kuya? Bawal?
Di bawal, oy, bawal, bawal.
영상이 다 잘렸어.
아, 왜?
멈췄어.
어?
멈췄네.
아.
아, 지금
엄청 재밌게 흥정하고 장난 아니었는데 거의 다 잘랐어?
지금 상, 상 얼마 주고 샀죠? 이만 원?
어.
스무 마리 이만 원 주고 샀습니다. 이만 원. 이게 재밌어. 왜냐면 맨날 집 앞에 있는 거 해서 먹다가 돈 주고 살라니까 아깝긴 한데.
아. <laughs> Open, open. Bilang imong edad? How old? How old are you?
Imong edad.
Cannot speak. Only hand side. No sound.
아.
Only hand ba hand? Hand side.
아. 아.
Pila siya imong.
Edad?
Edad.
twenty-two.
twenty-two.
오.
Siya can talk, sir.
twenty-two.
G- girlfriend also.
Girlfriend 없어?
Asawa nga lang.
Asawa wala?
Only, only. Yeah. Girlfriend. Uh, lady. Huh? Lady boy.
Baby boy?
아, Lady boy.
Bakla, bakla.
아.
He like bakla. He don't
아하.
어, 뭐?
like. Yeah, he don't like uh, lady.
아, girl, 아, lady.
Girlfriend. Oh.
아.
Because bakla very easy ah.
아.
아.
<laughs> Oo.
그래도, 그래도.
어.
Ay, kapangan lang mga bayot
고아빠.
Gwapa, gwapa.
sa mo ah. Ah, basa
아유.
어, 이거 숙취에. 어, 벌써 드시고 계시네.
어, 숙취에 좋을 거예요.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아마 근데 하나 다 드시면 배가 너무 부르거든요.
Mga buot ba diya? Buot ba?
조금 드셨다가
그러니까 제 생각 얘보다, 얘보다 이렇게 그냥 드시는 게.
Ay, pabangko mo.
아, 네.
어, 그거 그게 더 맛있을 거예요.
어,
얘가 색깔이
Kay kuan man
다 드시고, 예.
조금
ka Jeffrey.
감사합니다.
음.
Jeffrey ba kaya tawag na diri?
저 코코넛 처음 먹어봐요.
Ang mama
아, 그래요?
어?
Jeffrey siya kamay suot.
<laughs> 맛있대요.
Bado mo dito anak bado. O anak bado lui.
좀 목말랐는데 맛있는데요?
Aw aw apo bado.
아, 진짜 맛있는 편이에요.
네, 맛있어요.
Apo bado.
근데 그거 진짜 숙취 해소의 짱이에요.
Tiga sa
아, 진짜.
어, salamat. 뭐야, 이놈.
Ano na po?
맛있다.
Thank you, thank you, sir.
오케이, salamat. 재아야, swimming swimming 하고 있어?
아니, 왜 다 뒤에 탔어? 앞으로 와.
앞에 타시라고.
아, 저
아, 아.
Boss. Boss. Pwede ra? 안 된대, 장우. 수영하고 있어. 아빠 갔다 올게.
이거 이거 먹어. 일로 와.
과자 먹고 있어.
초코.
수영하고. Kuya, one, one trip unsa ka dugay?
fifteen minutes, sir.
fifteen minute? 아, 십오 분. 오래 탄다. 여보 어디 타?
뒤집어지는 거 아, 하지 말아달래.
아.
나는 나 저 과장님 뒤에.
인지 아저씨 타시죠. 제가
아, 과장 뒤에 있어요. 자리?
어, 과장님 뒤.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과장님 뒤는 난데?
아, 그래?
아, 과장님 뒤에 여보.
아니,
어,
과장님 뒤에 여보, 여보 뒤에 나.
아, 그래.
그러자. 그럼 내가 먼저 갈게.
Ato sa saluyo, luyo siya. Mag-video.
어, 어. 장우야, 아빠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어, 장우.
Are we ready? Ready, guys?
오 분 타지 않아? 장우, 아빠 갔다 올게. 오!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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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오케이. 어, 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야, 이거. 아. 와, 야, 장난 아니다, 진짜. 와, 해적이다. 나는 바나나 보트 왜 타나 했거든요? 어? 와! <laughs> 와, 야, 이거, 야, thank you 라쉬반이다, 진짜. <laughs> 야, 치팀 비 온다.
이 외마디 외침을 하고 있는 내가 너무 웃겨.
아, 신났다, 야. 야, 머리 한다더니만. 아, 아, 야, 뭐, 아, 이거 우리 앞에, 앞에네? 아. 장우! 어, 야, 클라우디. 어.
Try again.
어. 어.
Tangtang D C sir, tangtang D C ba?
아. 야, 그러게, 야, 지순이 큰일 났다. 야, 일단 닌도시지. 와.
Good kayo.
아우. 아, 나도. 어, 새야 뭐 먹어?
아이고.
빈자 씨가 어.
부딪혔나봐. Salamat.
아, 감사합니다.
아니,
어,
와.
너무 생각보다 너무 재밌게 타. 아.
그냥 필리핀에서 가장 잘한 일이야.
나 안 탄다 그랬었는데.
아, 다들 아, 다들 좀 의심하듯이 안 타, 별로 이렇게 하셨는데.
다들 안 타신다. 누구보다 제일 즐겁게 타시고.
아, 그치, 영상 보면.
Naluto na. Already, already na cooking.
아, 어, 상황 다 됐다는데.
Cooking.
예, 그, 이모들이 아, 이런 경험하게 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아, 맞아. 아까 뒤에서 계속 얘기하더라고요.
돼지 이모 올라와서 계속 얘기했는데 그냥 혼자 계속 얘기하더라고.
아.
말하기는 부끄러우니까.
Thank you, sir. Thank you for that wonderful experience.
아. 어, thank you. Thank.
First time, but no second time.
<laughs>
야, patay na na second time, sir.
아,
No second time, sir, because robot Jesus, ay, robot
로봇.
로봇.
아니, 아까 내릴 때.
자, headshot ni.
아.
야, kayo mo.
코피 났어요?
아니, 코 풀었어요, 그냥.
아.
코피 났어.
근데 과장님 괜찮으세요? 제가 내가 과장님 위로 떨어졌거든.
아, 진짜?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그 타이밍을 아니까.
아.
것 같더라고. 아, 손 빼야겠다 그래.
어.
손을 떼는데 숨을 못 참았어.
진짜 웃긴 게 지순이가 막, 아, 속이 안 좋아 하더니 앞에서 막, 막, 막. 아, 이렇게, 이렇게 재밌는 줄 몰랐네.
지순.
있으면 됐지. 어.
아, 모르겠네? 절로 내려가. 여기 이쪽으로 놀아야 돼. 이쪽은 깊어.
왜?
어, 이쪽에서 놀아, 장호야. 저 섬 쪽으로. 여기 다 모래야, 바닥이.
여기는?
거기도 모래 조금 있는데 해초가 많아.
해초가 많아?
음.
해초가 뭐예요?
바다풀? 아니, 어렸을 때 딱 한 번 타봤거든요, 바나나 보트.
네.
근데 그때는 이 요령이 없어서 끝까지 잡고 있다가 손 아프고 물 먹은 기억밖에 없어가지고. 근데 아, 엄청 재밌던데요?
너무 재밌던데요.
그리고 진짜 길게 태워주셔가지고
아,
한국이랑 다르게 여기는 엄청 길게.
여기는 아, 이제 재밌는데 이제 그만 타도 되겠는데 할 때까지 타네.
충분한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시더라고요.
어, 근데 진짜 재밌더라고요.
켜져 있죠? 어. 이제 올라올게요.
이만큼만.
응.
쌈장 좀.
쌈장이랑.
어, 세아야. 추워요. 세아 추우면 어떡하지? 쌈장?
응. 소스. 람미? 어. <laughs> 김치를 한 번씩 좀 뽑을까요?
근데 처음에는 만약에 뒤집는다고 했으면 너무 무서웠을 것 같아요.
언제 뒤집을지 모르니까.
언제 뒤집을지 모르.
그러니까, 그러니까 모르니까.
근데 살짝 적응되니까 아, 그래, 이젠 빠져도 되겠다.
진짜 수영도 못하고 바다 수영 진짜 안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좋아하더라고요, 오늘 보니까.
아, 나 오늘 팀장님이 거의 큰 장우인 줄 알았어.
<laughs>
물에서 안 나와. <laughs>
아, 재밌더라고요. 저희가 근데 진짜 촌놈인 게 다 해외 나가면 이런 걸 먹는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예전에 워크샵 갔을 때도
한식 먹자고 하니까 대표님이 좀 뭐라 하시더라고요.
아, 외국까지 와서.
여기 왔는데 왜 한식을 먹냐고.
밖에 나왔는데 한식을 굳이 먹어야 되냐고.
선장님 소주 한 잔만.
우리 선장님 소주 한잔 하면 우리 집에 못 돌아가는 거 아니야?
대리운전 하셔야 될 텐데.
아, 대리운전?
Beer or soju?
I like soju. Any, any kind.
저, 저 그 가이드 저 젊으신 분들 소주 먹고 싶어요.
아, 많아요, 소주.
아, 많아요?
한 여덟 병 샀나?
응, 아까 샀어요.
블랙?
그
몇 병 샀죠, 여보?
소주?
여덟 병 샀는데.
여덟 병.
Ah, mura siya og kuan. Bolero ka.
아, city life.
Ah, Mister Kang and Mister Kim together.
미스터 강. 아니, 미스터 강이라고 있대.
아, together in Rome. 아, 친구 중에 한국 분이 있대요.
어.
그래서 이- 가서 이제 소주 먹고.
Me many friend do ah, Korean before.
Korean. 아, before.
Before pandemic.
아.
또또또또또또또.
Finish pandemic, no contact.
야, 마. 맞.
My phone, I I throw the ocean.
아.
Why through?
그러면 여기 이거 영상 보시는 미스터 킴, 미스터 강님 연락 주세요, 저희.
COVID gyud.
저희 선장님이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City 봐봐요. 태풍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라면 끓여 먹고 이제 집에 가면 될 것 같아.
After eat.
라면 먹고.
Last, last, last.
어. 오.
오늘 지순이가 많이 못 놀았네. 이거 이거 때문에.
다음에 또 와야지 뭐.
어.
올라올 거예요? 너무 즐겁어요.
Water.
저기 제일 신난.
아, 나 water.
제일 신났어.
저쪽이요?
아, 저기 저기. 어어어. 도동 도동. 떼 떼 떼 떼.
찾다 찾다.
오!
이야.
와, 찍고 싶다.
우와, 땅에까지.
우와.
오!
이야.
Nice. 뭐야?
어야, 태풍 온다. 이동해야 되겠다.
이동해야 되겠다.
야, 이게 바다 날씨인가?
그러니까. 와.
오. 아, 드디어 호핑 끝나고 돌아왔어. 다음에 또 오자. 삼촌 보고 또 오시라 그래.
다음 주에 또 올게. 삼촌만 믿어.
Salamat. <laughs> 뚝 나오? 뚝 나오? 신라 go, go home. 아, 예, 예. 들어가세요. 가자, 장호. 아, 안 돼. 지금 방금
어.
아니, 뭐 놓고 가셨대?
뭐?
뭐 놓고 가셨대, 옷장에.
어.
아, 오토바이 헬멧.
어, 뭐야? 어, 뭐네? 선물이네?
뭐예요?
Make you feel better. <laughs> 뭔지 모르겠어.
아니, 아까 카톡, 우와, 야, 꽃 봐라.
응.
카톡으로 연락 왔거든요.
와!
우와, 야, 뭐야? 어, 야, 감동이네.
아, 이거 너무 좋다.
어, 야, 제일 잘 나온 사진인데?
오, 진짜 너무 예쁘다.
어, 야, 나 감동 줄 줄 몰랐네.
어.
나는, 나는, 그래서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카톡에, 카톡에 여보가 좋아할 만한 선물을 넣어놨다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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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나는 그래서 향수?
어, 어, 어.
단순하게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아, 근데 너무 찐 감동인데. 와, 나 진짜 생각도 못했네. 아, 진짜 한수, 한수 배웠다, 진짜. 와, 야, 이거는, 이거는 어디?
야, 이거 일 층에다 놔야 되겠다. 너무 예쁘지?
그러니까 세아, 지순, 여보, 나, 과장님, 아버지, 빈자 아저씨, 팀장님, 장호 다 있네.
그러니까.
장호야, 이거 봐봐.
뭘? 어디가, 어디 가져왔어요?
삼촌이 주고 가셨어.
카드가 있어.
기억났다.
기억나지?
네.
연화에서 밥 먹었을 때.
아, 고기.
음, 맞아, 고기.
세부부님께 안녕하세요. 인봄 팀장 김희수 팀장입니다. 광고를 통해 처음 인연을 맺었지만 가족처럼 따뜻하게 챙겨주셔서 어느새 저희가 개인 휴가까지 찾아뵙게 되었네요. 이번 휴가는 정말 잊지 못할 소중하고 즐거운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덕분에 많이 웃고 많이 쉬고 정말 행복했습니다. 바쁘신 와중에 휴가 일정까지 꼼꼼하게 챙겨주시, 챙겨주셔서 괜히 민폐가 될까봐 걱정이 컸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더 자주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나 이렇게 감동 주실 줄 몰랐네.
아, 근데 진짜 너무, 와, 근데 진짜 사진은 정말 정말 짱이었던 것 같아요.
와, 편지까지.
어. 이거 제가 평생 간직하겠습니다. 이거 사진 옆에다가 어떻게 이렇게 전시해 놓을까? <laughs> 네.
코팅해서?
저, 저번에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계속 얘기를 드렸던 것 같은데, 근데 되게, 어, 좋은, 좋으신 분들 조금 오래 더 얘기하고 했으면 좋겠는데, 이번에 되게 짧다 생각했었거든요, 저번에. 그래서 저희가 영상에도 담지 않았지만 마지막 연화 회식 끝나고, 어, 가다가 만, 또 만난 거예요. 어, 그래서 제발 꼭 오세요.
어, 맞아요.
<laughs> 그땐 꼭 놀러 오세요. 제가 이랬거든요. 근데 되게 텀이 그렇게 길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어,
근데 진짜 오실 줄은 몰랐어요. 물론 오, 오셨으면 했는데, 이렇게 빨리.
음. 어, 그래서, 그래서 오히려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짧게 있다 가신다고 해서 더 많이 아쉬웠거든요.
네.
그래서 대신 짧게 강렬하게 놀자 해가지고 저희가 원래는 여행을 갈 생각을 했다가 다 이제, 아, 여행 가는 시간까지 안 될 것 같고 대신 오늘처럼 이렇게 호핑 투어를 갔다 오자 이제 했었는데 너무너무 재밌고, 특히 또 저희 같이 갔던 이모들과 지순이랑 삼, 지순이랑 또 빈지 아저씨가 바나나 보트 너무 재밌고, 그다음에 이저기 호핑 투어는 저희 저 지순이랑 빈지 아저씨랑도 한 번씩 했잖아요.
음. 와. 네네.
근데 이번에 되게 좀 뭔가 더 특별했던 경험으로 이제 바나나 보트도 타고, 그다음에 막 라면도 먹고 뭐 뭐도 먹고 사- 가서 삼겹살도 먹고 막 이러면서 더, 더 재밌었던 거예요. 오늘 유독.
네.
음.
다음에는 한국 가면 진짜 라쉬반 본사 찾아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그래서 저희도 저희도 그 오랜만에 힐링을 받았다 그래야 되나?
네.
응. 저희도 이제 누군가 이렇게 오고 막 얘기하면서 좀 더 재밌고 즐겁고 저희 스스로도 그 시간 보내는 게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대표님이랑도 살짝 통화를 했죠.
네, 영상통화.
근데 이제 어, 어, 저는 조카 며느리가 되고 루카스는 조카가 됐어요.
대표님이 저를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전 조카,
<laughs> 영상통화를 좀 하는데 어? 저희 영상을 정말 잘 보, 계속 보시고 있구나.
진짜, 어.
약간 그런 생각이 너무 들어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계속 들었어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터널에서 물이 꽉 찼습니다. 여기 배에서 말씀입니다. 끝냈습니다.
그러면 아빠는 라쉬반 삼촌 보러 가야 되겠다. 대박 만찬.
어, 진짜. 잠시만 제가 피자를 이쪽으로 좀
아, 어제 호핑에서 단체 사진을 못 찍어가지고.
아, 그건 진짜 좀 아쉽네요.
들어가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